우리 각자 각자의 은사가 있고 또 각자 각자마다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가 됩니다. 그래서 서로 봉사하라. 그래서 우리가 섬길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 제가 이렇게 철없는 중학교 일 학년 이때 그때 제가 친구를 데리고 왔었어요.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중이 때인가 데리고 왔는데 오히려 그 친구는 좀 철, 철이 들어 보였어요. 그 키, 친구가 키가 크고 뚱뚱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어찌 보면 진짜 뚱뚱이하고 이렇게 땅딸이 뭐 이렇게 뭐 이런 느낌의 그런 분위기인데, 걔는 바로 뭐 좀 임원을 시키려고 하고 저는 뭐 이렇게 뭐 아주 철없어 보이니까 시키지도 않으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지나니까 그 친구는 이제 교회를 떠났어요. 저는 계속 교회에 남았고, 왜냐하면 교회라는 게 일반인들이 보기로는 되게 부족해 보이는 게 되게 많아요. 부족한 게 아니라 교회를 이끌어가는 방식이 세상적인 방식과는 다르기 때문에 조금 생각 있고 조금 똑똑하다고 생각되는 사람이 볼 때는 되게 형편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날수록 교회는 빛을 발하고 그 약한 자가 강한 자를, 우둔한 자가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는 일들을 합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역사하신 것들이 되게 참 많다고 봐요. 그래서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청소도 하고 또 뭐 임원도 하고 여러 가지를 제가 지금까지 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쭉 하면서 이제 느꼈던 게, 아, 교회는 똑똑한 사람이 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이 똑똑해지고 또 하나님의 은사를 따라서 참 응답을 받아가는구나. 그 대표적인 게 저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딱 교회 일을 하게끔 세팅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일 년 동안 이 오후 예배를 드려왔습니다. 어, 이 오후 예배를 과거에는 그냥 집중 때만 했다면 어, 이천이십오 년이 돼서 매월 한 번씩 우리가 오후 예배를 봉사선교팀과 관계된 걸로 모였습니다. 봉사선교팀이, 우리는 봉사선교팀인데 다른 교회에서는 재직회라고 이름을 붙여져 있어요. 재직회라 그러면은 뭐 예배부도 있고 뭐 봉사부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찬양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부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는 그거를 그냥 봉사선교팀이라고 이름하여서 뭐 오늘 나오면 여러 봉사선교팀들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당회라는 개념보다 사실 봉사선교팀장들과 또 장로님들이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어찌 보면은 뭐 상임위원회 같은 하나의 모임이 가장 큰 모임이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당회에서 결정하기보다는 거기서 결정해서 내려가고 또 거기서 올라오는 그런 시스템을 취하는 게 더 낫다고 보이고요. 이 시대에 우리 교회는 남전도회, 여전도회가 없습니다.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오히려 봉사선교팀 안에서 어, 교제도 일어나고 어, 봉사도 일어나고 선교도 일어나는 일들이 되어졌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어, 그 서론에 보면요, 우리가 봉사선교팀을 올해 세 개 운영했습니다. 그래서 운영되고 있는 봉사선교팀부터 보겠습니다. 좀, 예, 그 서론 띄워주세요. 어, 그래서 이 운영되고 있는 봉사선교팀이 우리 지금 현재는 세 개입니다. 첫 번째가 교회관리 선교팀입니다. 교회관리. 우리는 선교라고 붙인 이유가 이 모든 봉사선교팀은 네 가지 일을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봉사죠, 봉사. 이게 우리가 모인 첫 번째 목적입니다. 주님 앞에 봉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관리면 교회 관리와 관계된 봉사, 어, 기도 선교팀이면 기도와 관계된 거, 또 그 다음에 후대 선교팀 후대와 관계된 봉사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교제입니다. 이 안에서 이제 뭐가 이러냐면 같은 전문가 같은 봉사를 하는 사람들끼리 소통을 하고 나눔을 가집니다. 그래서 교제를 나누는 거죠. 세 번째는 뭘 하냐 그러면 후대를 챙기는 겁니다. 이 이제 교회, 아, 아직 올려주세요. 아직 그냥 일, 일 번 하면 됩니다. 예. 교회 관리 선교팀도 후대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교회 관리 선교팀이 어, 청, 만약에 그, 그 좀 청년부라 그러면 청년부 안에도 청년부실이나 청년부가 관리해야 될 교회 물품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걸 도와주고 또, 또 유치부나, 그러니까 유초등부나 중고등부도 교회 관리와 관계된 부분들을 지원해주고 또 할 수 있도록 자기들끼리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그게 후대와 관계된 겁니다. 예를 들면은 찬양선교팀이면 악기를 잘 다루는 사람이 있으면 악기를 가르쳐 주기도 하고, 또 이렇게 각 청년부나 대학부에도 그런 찬양선교팀이 만들어지도록 자꾸 후원하고 도와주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교회 어, 이렇게 이런 봉사팀들이 세 번째 봉사를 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저기, 그, 저기 후대를 하고요. 네 번째가 선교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각 선교팀들이, 어, 이렇게 한 나라나 한 선교사님을 맡아가지고 도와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 우리, 우리 부서는 뭐 불가리아, 우리 팀은 불가리아 돕습니다. 우리 팀은 저, 저기 좀 조지아 돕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다 이렇게 각자 이렇게. 저는 제, 제 개인적으로 또 이제 캄보디아에 또 헌금을 또 하거든요. 그럼 뭐 캄보디아 헌금은 또 캄보디아 헌금들을 모아서 캄보디아로 보내면 되는 거니까 교회를 통해서 다 가는데 네 가지 봉사도 하고, 그 다음에 교제도 하고, 그 다음에 후대를 돕는 인턴십도 하고, 그 다음에 선교도 하는 이 네 가지를 다 이제 이 팀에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 교회 관리 선교팀이라 그러면 지금 많죠. 여기는 재정도 들어갈 거고, 여기는 건물 관리도 들어갈 거고, 여기는 또 뭐 아직까지는 여러 가지 뭐 그 주방과 관계된 것도 여기에 지금 들어갑니다. 나중에는 주방을 빼야 되겠지만 현재는 교회 관리 선교팀 안에 같이 들어가서 이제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잘 이렇게 모여지지 않았지만 우리 팀장님이 참 많이 수고해 주셔서 진행이 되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기도 선교팀입니다. 사실 우리가 참 잘 움직이고 있죠.
어, 아직까지 같이 모여서 기도는 좀 뜨겁게 조금 더 부족하지만 기도 선교팀은 매일마다 어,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또 급한 기도, 누군가가 아프다, 누군가가 힘들다 그러면은 그런 기도들을 또 꾸준하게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기도 선교팀이 어, 우리 아이들이나 또 여러 또 정말 또 좀 필요한 아픈 사람들 있으면 계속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 기도 선교 팀장님이 몸이 안 좋아요. 오늘 못 왔습니다. 우리 그런데도 계속 기도하고 있고 또 기도 속에서 인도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이제 후대 선교팀이죠. 후대 선교팀은 다른 말로 하면 이제 교회 학교라고 이름 붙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어 우리 유치부, 그 다음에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 우리는 대학을 청년부에 집어넣습니다. 대학부와 청년부를 분리하면 머리 아파요. 그래서 그냥 제일 청년, 제이 청년 이렇게 되는데 제일 청년 안에 어 이제 학업팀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학업과 관계된 게 있고 또 그 직장과 관계돼 있는 그런 부분으로 나눠지면 되니까 안에서 같이 나이별로 움직이는 걸로 이렇게 한 그러니까 이십 대는 제일 청년 뭐 그 다음에 그 삼십 대는 제이 청년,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이제 사십부터는 사실은 그냥 그냥 지금 구역으로 넘어가도 돼요. 그러면 우린 제이 청년까지만 두고, 만약 그 안에서 나눈다 그러면은 다섯 살씩 나누면 되는데 한 두 개 정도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굳이 너무 이렇게 많이 쪼개기보다는 그 안에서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 좀 듭니다. 그래서 후대 선교팀은 이렇게 뭐 부장도 세워질 거고 교사도 세워질 거고 이런 일들이 안에서 이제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지금 우리가 유초등부 메시지를 만들어서 올리고 있는데 아직은 좀 약하지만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청년들이 지금 우리 전사님의 기획하에서 이 지금 찬양팀이 만들어져서 오늘 이제 우리 싱어도 나오고 이제 앞으로 더 악기팀도 나오고 나올 건데 요걸로 끝나면 안 되고 말씀이 들어가고 이들을 향한 예배가 돼야 됩니다. 사실은 이들을 향한 예배가 저는 제 머릿속에는 삼 부입니다. 그러니까 어 청년들이 어 어른 예배, 이 오전 예배를 드리고 청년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오전 예배 드릴 시간에는 다른 이렇게 유초등부나 중고등부 봉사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점심 먹고 나서나 이때 이제 이제 그 제삼 부를 드릴 때 그때 이제 어른 예배로 같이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제 청년들을 위한 어른 예배가 되는 거죠. 자기들 예배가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저는 설교 간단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사님이라는 사역자가 그 부분을 또 인도하는 그런 식의 방향을 따라서, 그래서 우리 청년부 예배는 뭐 오전 예배 드리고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그들만의 예배로 따로 만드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계속 제가 이야기했고 조금씩 만들어집니다. 그게 만들어지려 그러면은 일부 예배가 만들어져야 돼요. 그러면 일부 예배, 이부 예배가 이제 같이 만들어지고 그 이부 예배 때 유초등부 예배와 중고등부 예배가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청년부 예배가 들어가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지면 청년들이 어 이제 중고등부 교사도 하고 유치, 그러니까 유초등부 교사도 할 수 있는 역할이 되고, 그리고 이제 자기들의 예배가 되어지면 어 청년들이 부담스럽지 않거든요. 그런데 일반 교회 속에서는 아시겠지만은 어른 예배 드리고 청년 예배 드리고 또 봉사까지 하면 세 번 예배, 네 번 예배 드려야 되니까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들이 조금 자기들만의 어떤 전문들을 가지고 또 자기들만의 스타일로 갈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서 교회 공동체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 또 확장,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이 교회 공동체는 성장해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드리지만은 우린 다 공동체예요. 공동체인데 이 공동체란 말을요, 세상도 써요. 사실 세상이 이 공동체란 말을 쓰기로는 애매한데 그들은 이 공동체란 말을 써요. 근데 진짜 공동체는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만 공동체가 됩니다. 믿습니까? 그 공동체는 한 교회 이름을 가지고 목회자와 성도들이 이렇게 모여지는 교회를 교회 공동체라고 얘기하고, 교회 공동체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자신의 현장에서 직장이나 지역에서 자신의 가정에서 만들어가는 공동체를 신앙 공동체라고 합니다. 요거 딱 두 가지로 구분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참빛교회라고 하는 이름 하에서 모여지는 공동체는 교회 공동체. 여기서 은혜 받은 사람들이 자신의 각자 현장에서 만들어가는 공동체는 신앙 공동체. 저는 한 주간에 신앙 공동체가 되게 많습니다. 여러 군데 일 대일로 일 대 다수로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서 계속 사역을 합니다. 여러분도 신앙 공동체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려고 그러면 이제 먼저 교회 공동체가 돼야 됩니다. 교회 공동체는 두 가지입니다. 계속 성장하고 계속 뭡니까? 안에서 내실을 기하면서 자라야 되겠죠. 그리고 뭐냐? 여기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확장을 해서 자꾸 이 교회 공동체가 영향을 미쳐 나가야 됩니다. 요거 두 가지가 되면 돼요. 그러면은 성장, 이 소통을 위한 조직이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뒤에 확장을 위한 조직이 필요하잖아요. 먼저 성장을 위한 조직은요. 예, 그 다음 넘겨줘 보세요. 이게 이제 교회 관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있어 교회 관리, 기도, 후대, 요 세 가지가 사실 성장을 위한 겁니다. 이것 말고도 저는 이제 교회 관리에서 좀 빼나와서 예배 디자인 선교팀이라 그래서 예배를 좀 디자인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람의 초점에 맞추어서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를 드릴까를 디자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은 어, 추수감사주일이 되면 우리 과거 여러분 기억나시죠? 옛날에 이게 그 지금 지게가 있어요. 그러면 지게가 있으면 여기다가 뭐가 있냐 그러면은 이제 조그만 과일을 사다 놓고 하면 이제 각각 성도들이 뭘 갖고 오냐? 다 그걸 갖고 와 이제. 어떤 사람 배 갖고 오고 사과 갖고 오고 막 이렇게 떡도 가지고 오고 그러면 이게 뭐 풍성하게 돼가지고 그거를 또 나눠 먹고 또 나눠 주기도 했거든요.
그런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그런 디자인. 예를 들면 부활주일이 된다 그러면 부활에 대해서 성도들이 할 수 있도록, 과거에는 이제 계란을 삶아주는 것도 한, 한 디자인의 방법이었겠죠. 근데 이제 계란 이거는 조금, 조금 좀 다른 데서 왔다 그래서 요새는 또 안 하는 데도 많은데, 나름대로 조금 더, 그러니까 우리가 신년의 예배를 드린다든지, 또 이제 우리가 사순절 예배를 드린다든지, 또 우리가 부활절 예배를 드린다든지, 우리 교회는 맥추절이 없습니다. 우리 맥추 감사절이 없는 이유가 우리는 그거는 지키지 않고 우리는 성령 강림주일을 지킵니다. 그래서 그 의미들을 찾아가는데요. 그럴 때마다 예배를 디자인하죠. 그래서 제가 늘 그런 얘기 하거든요. 여러분, 그 옛날에 우리 어린 사람들의 감성은 라디오를 많이 들었어요. 지금, 지금 라디오 많이, 우리 이제 라디오를 들으면 옛날에 별이 빛나는 밤에 이거 틀어놓고 이렇게 막 공부하고 그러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음악도 듣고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이런 거죠. 별이 빛나는 밤에 오늘 어떤 사람의 사연입니다. 아, 너무너무 힘들어요. 위로받고 싶어요. 뭐 힘내라 무슨 곡입니다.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 곡은 누구를 위한 거예요? 위로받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곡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어디로 왔냐 그러면 극동방송으로 온 거야. 기독교 방송인데 이제 뭐가 된 겁니까? 노래는 할 수 없으니까 가요는 못하니까 뭘 하겠죠? 찬양을 하는 거지, 찬양을. 그래가지고 오늘 뭐 사연입니다. 저, 저 안양의 그 권순희 씨의 찬양입니다. 그 좀 사연입니다 하면서 올려놓은 거지 뭐. 와, 오늘 가다가 넘어지고 막 해서 막, 막 다쳤어요. 위로받고 싶어요. 이 찬양 부르고 싶습니다. 이래 되는 거지. 그러면은, 자, 그 찬양은 우리 전생에서 아는데 누구를 위한 거야? 자기를 위한 거야? 하나님을 위한 거야? 이 잘못하면 뭐가 되는 거죠? 자기가 위로받고 싶은 찬양이 되어져 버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야 되겠죠. 제가 이런 상황에도 이런 고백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상황에서도 믿음을 고백하는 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이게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찌 보면 예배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 속에 포함되어 있는 너무 인본주의적인 요소들을 빼내고 예배 속에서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려갈 수 있는 방법들을 디자인하는 선교부가 되겠죠. 그래서 조금 보수적이지만 또 어찌 보면 중심 있게 그것이 움직이지면 모든 예배 때마다 그 팀들이 이제 이제 디자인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찬양 문화 선교팀, 우리의 찬양인데 찬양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문화와 같이 가야 돼요. 뭐 드라마 팀도 들어가고 또 여러 이렇게 연출도 들어가서 여기서는 뭐냐, 어떨 때는 주님 앞에 뮤지컬 같은 것도 한 곡 이렇게 이제 그 하나 이게 좀 특송으로. 그래서 우리는 성가대가 있기 전에 제가 어느 교회 가보면 성가대 자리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다 성가대가 여기 나와서 찬양하는 거야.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분들이 이제 자기들 곡을 이제 그 좀, 그 좀 특송으로 드리고 내려가면 이제 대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앞자리가 다 이제 그, 그 성가대석 자리야. 그러면 나와가지고 막 찬양해요. 같이 막 찬양할 때 같이 생각해봐요. 삼십 명, 사십 명 여기서 같이 찬양을 얼마나, 얼마나 끝나겠습니까? 하고 나서 딱 마지막 곡으로 이분들이 뭐라느냐. 우리 보통 제가 지금은 이제 찬송하듯이 딱 특송을 딱 하고 그리고 대표 기도가 딱 되는 거지. 뭐 이런 식이. 아니면은 대표 기도하고 나서 이분들이 특송하고 나서 바로 성경 이게 그 봉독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특송 때 짧은 드라마를 집어넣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걸 한다. 그것도 가능한 거죠. 그래서 그런 어, 찬양 문화팀도 교회가 성장하고 내실화되는 데 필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교육, 양육 선교팀. 이게 이제 교회 내에서 이제 이제 아주 중요하죠. 교회는요, 양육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쭉 세워나가서 다른 데 도움을 빌려 할 필요가 없이요. 교회 내에서 은사, 직분반을 우리는 이제 만들 거거든요. 은사 직분반을 만들면 중직자가 되려면은 은사 직분반을 꼭 참석해야 돼요. 거기를 이수한 사람이 뭐가 될 수 있단 말이죠? 중직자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과정을 뭐 이렇게 하나하나 다 참석한 요까지 들은 사람은 가장 기본적으로 중직자가 될 수 있다. 이제 이런 식의 이제 조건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뭐냐? 따로 따로 우리가 중직자를 훈련할 때 특별히 해야 되지만 요 과정이 있으면은 그 과정 속에서 중직자가 될 사람들이 다 걸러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식의 교육이 필요한 거죠. 두 번째, 이제 확장을 위한 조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우리가 오후 예배는 헌신 예배처럼 좀 전문 예배처럼 어떤 어떤 그런 방향들이 되기 때문에 일반 성도님들은 참석 못하고요. 조금 헌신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헌신하면 좋겠는가에 대한 것들을 나누는 겁니다. 여기도 한번 넘겨주십시오. 어, 이제 복지 나눔 선교팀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말 그대로 이제 복지와 구제가 같이 포함되어 있는 우리 주변에 교회를 기점으로 주변에 우리가 가난해서 도와줘야 될 사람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확장이죠, 확장. 우리, 우리 이 분야를 확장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문사역은 마찬가지죠. 교회 내에 전문인들이 자신들의 그 현장에서 전문 교회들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문 사역팀이라고 보시면 돼요. 학원 복음화라고 하는 것은 학교나 학원이나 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이런 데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나가는 그걸 학원 복음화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선교지 후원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 선교인데 선교지를 후원하는 겁니다. 성, 나라를 후원하든지 선교사를 후원하든지 이런 거 다 선교지 후원인 거죠. 그러면은 우리 선교팀 자체는 아예 선교지를 후원하는 겁니다. 이제, 이제 그런 데 방향 맞춘, 그러니까 확장과 관계되어 있는 것들은 계속 만들어갈 수가 있겠죠. 여기는 뭐가 되냐면요, 미용을 통해서 선교한다. 그것도 가능한 거예요. 의료 선교도 가능. 그건 다 전문 사역 안에 포함되어 있지만 그게 나중에는 커지면 군사역도 가능하고 대학도 가능하고 다 가능해질 수 있는 것들이 되겠죠. 조금 조금씩 만들어가는 거죠. 이걸 전체 운영할 수 있는 것도 이제 우리 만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은 선교나 이런 것들을 제가 결정하고 우리 이제 제가 이제 우리 저희 재정하고 결정하지만 선교지 후원에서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선교사님을 지원하는 일이 있다 그러면은 그걸 선교지 후원 선교팀에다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 선교지 후원 선교팀이 그거를 이제 다 종합해서 그거를 이제 어디 올리냐 그러면은 우리 이제 모임에다가 한 달에 한 번 하는 모임에다가 여기는 해도 되겠다 안 하겠다 그걸 보고하는 거죠. 그럼 거기서 결정해서 이 선교사님을 일 년 동안 돕자, 삼 년 동안 돕자, 뭐 이제 이런 식의 결정들을 우리가 하게 되는 거죠. 요런 것들이 이제 계속적으로 진행되어진다면 좋죠. 자, 그러면 오늘 제목이 뭡니까? 앞으로 만들어져야 할 선교, 봉사 선교팀이죠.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요런 봉사팀이 세워져야 되는데 저는 최소한 네 가지를 잡았습니다. 첫 번째가 예배 디자인 선교팀입니다. 예배 디자인 선교, 이, 이 팀에 제가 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건 조금 우리 전도사님이나 좀 아무래도 좀 사역자를 중심으로 조금 보수적이지만 좀 이게 신, 조금 그 좀 신학적으로 맞나, 성경적으로 맞나, 또 이 예배의 어떤 정서상 맞나를 생각하면서 이제 그 좀 디자인하는데 처음에는 많이 안 하고 뭐 부활주일, 그 다음에 성령 강림주일, 뭐 그 다음에 추수감사, 그 다음에 성탄절, 그 다음에 송구영신, 요 한 다섯 개 정도만 예배를 디자인할 수 있으면은 그것도 좋고, 평상시에 우리가 예배에서 조금 디자인할 부분들을 조금 하면 되죠. 여기서 뭐냐면 안내위원도 나오고, 여기서 이제 기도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이제, 이제 다 체크를 하고, 요런 부분들이 요 이제, 이제 예배 디자인 선교팀이 다 만들어가는 거죠. 두 번째 이제 뭐냐면 찬양문화 선교팀입니다. 요거는 지금은 이제 우리 청년들 중심인데 이것도 이제 어른들이 이제, 이제 중심인 겁니다. 제가 왜 재직회를 안 하고 선교팀이라고 했냐 그러면 재직회는 집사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집사 이상으로 들어, 그러니까 집사라고 하는 직분을 주면서 재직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집사가 아닌데도 봉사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래서 제가 선교팀이라고 해서 선교팀 안에는 집사님도 들어갈 수 있고 그냥 온 지 얼마 안 되는 성도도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교팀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어른들 속에서 찬양 문화와 관계되어 있으면 어른 예배를 주관하는 거고, 젊은이들은 삼 부 예배를 주관하게 되는 거고, 그럼 일 부, 이 부, 삼 부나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해나가야 되겠죠. 그죠? 요것도 이제 좀 담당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좀 대표되는 어른들이 좀 나와서 좀 이제 기획, 뭐 저처럼 그냥 막 기타 치고 이런 수준이 아니라 조금 음악을 알고 뭐 좀 하나님 하신 좀 하나님 주신 재능으로 편곡도 좀 되고, 좀 이럴 수 있는 사람이라면 훨씬 더 이제 실질적이겠죠. 우리 뭐 우리 지금 그 민성 형제처럼 그런 뮤지컬을 많이 본 사람이라면 조금만 더 배우면은 이제 이런 찬양을 조금 어쩌면 이제 좀 기획하는 거죠. 이번에는 요렇게 찬양을 해서 발표해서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관점은 하나님인 거예요. 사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예배 시간에 보면 기도할 때 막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그럴 때마다 누구를 위한 예배인지 모르겠다 이 생각을 해요. 예배는 누구한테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어차피 눈 감으나 누가 본다? 하나님 다 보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사실 누구를 의식하고 있는 거죠? 사람을 의식해가지고 이렇게 다 눈 감고 탁 눈 뜨면 싹 바뀌어 있고 막 이런 거. 하나님 볼 때, 야, 너희들 지금 누구를 위해서 이걸 하냐라고 할 거라는 거지. 그 어찌 보면 참 잘못된 디자인들을 하고 잘못된 기획들을 하고 있는 거고 하나님 앞에 안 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우리끼리 웅숭웅숭해도 상관없어. 우리 핵심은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에이 왜 자꾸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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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깔끔하게 하면 좋겠는데 왜 저러지? 그거는 그 사람들 사정이고 우리에게는 관점이 누가 된단 말입니까? 하나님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되지 뭐 저 사람들이 뭐 아 왜 이렇게 자꾸 왔다 갔다 해 필요 없어. 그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물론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핵심은 그런 거라는 거예요. 핵심은. 그런 입장에서 찬양문화 선교팀이 참 중요하죠. 세 번째가 이제 교육 양육 선교팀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참빛 바이블 아카데미예요. 이건 지금 수요 성경 공부 때마다 지금 하고 있잖아요. 우리 교재를 꽤 많이 만들었어요. 새가족 교재 만들었죠. 복음 기초 교재 만들었죠. 신앙생활 시리즈 교재 만들었죠. 그 다음에 성경 기초 교재 만들었죠. 예수님의 비유 교재도 만들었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그 또 뭐냐면 지금 우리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도 하고 있죠. 그럼 이게 이게 이제 이제 뭐냐면 직분 은사 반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한 조직 신학반도 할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쭉 해나가면 이게 이제 이런 거죠. 우리 교회는 일 년에 한 번 새가족 해도 돼요. 뭐 일 년에 이 년, 왜? 많이 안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데리고 새가족을 하는 거죠. 새가족이 몇 년 쌓이면은 그때부터 뭐 하느냐? 복음 기초반을 한번 하고. 또, 또 복음 기초반이 끝나고 나면 또 이제 신앙생활반도 한번 하고. 이제 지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지금은 상시가 아니라 특별하게 만드는, 그러면서도 이제 그 팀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교육도 되고 준비도 되어지고 교재도 만들고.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참빛 바이블 아카데미를 위해서 우리 십일월에 제가 이제 그 새가족부터 시작해가지고 성경 기초까지의 교재를 제가 묶어서 지금 여러분들 지금 다 지금 그 좀 드리려고 하면 비파이브로 만들어서 지금 제가 다 나눠, 다 그 철해가지고 지금 다 지금 다, 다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럼 그거 되면은 이제 그 안에 있는 교재들을 가지고 이제 기본적인 교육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요 과정들을 다 지나야만 교회에서 이제 좀 뭐 봉사선교 팀장이 되려 그러면은 요런 과정을 다 지나야 가능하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야지. 그냥 뭐 갑자기 왔는데 뭐, 아, 교수님이다. 아, 좀 신앙생활 오래 했다. 아, 장로님 되세요. 이래가 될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그런 방식이 아니라 최소한 요 과정들이 지나서 이제 인도 받아지면 하고 그거 아니면 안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제, 이제 목사가 금방 된 사람들한테 그래요. 법을 지키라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 그럼 법 어기고 빨리 그 중직자로 세우는 거야. 왜? 자기 편하려고. 근데 이제 뭐냐? 세워놔니까 이제 뭐요? 없애도 못해. 법을 어기도 말도 못해. 왜? 자기가 법을 어겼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법을 지키는 이유는 뭐냐? 그래야 법을 어길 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말, 말할 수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법을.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이제 네 번째가 이제 선교지 후원 선교팀을 만들 겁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지금은까지는 저하고 이제 우리 그 좀 집사님이 주로 했지만 앞으로는 이제 우리 상임위원회에서 주로 하겠지만 요거를 이제 누구한테 담당해서 미리 알아보게끔 이거는 이, 이 선교사님은 잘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나름대로 좀 기도하고 조금 알아보기도 하고 조사도 해보고 또, 또 진짜 앞으로는 가서 선교지를 가서 보기도 하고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이 선교지는 좀 우리가 후원해야 되겠다 말아야 되겠다를 결정하는 그런 부분들이 그러면 뭘 후원할 거다 이런 부분도 좀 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이천이십육 년에는 네 가지 선교팀이 봉사선교팀이 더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주님 앞에 우리가 이제 그 좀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역사로 교회 부흥이 일어나야 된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인원이 아직 너무 작아요. 뭔가를 만들기도 어려운데 이제 저는 좀 기도하고 있죠. 우리가 우리 뭐 이제 뭐 협력 목사님들도 좀 많이 들어오고 좀 우리가 여러 사역들을 통해서 좀 자유롭게 이 교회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교회들이 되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 앞으로 만들어야 될 여러 봉사 선교팀들을 우리가 나눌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교회가 성장 또 교회가 확장되는 이 일에 우리 정말 참빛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제대로 세워지고 응답받게 하시고 이 모든 봉사 선교팀들의 방향들을 알고 교회가 이제는 이 방향으로 인도받아가며 더더욱 든든하게 세워져 나가는 교회 모습들을 가지게 하여 주셔서 이 시대에 외형만 키워나가는 교회가 아니라 성령이 역사하면서 실제적으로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진 가장 정상적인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